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엑스 닷 컴, 이거 트위터죠, 트위터. 예, 트위터가 이제 일론 머스크한테 팔리면서 이름을 엑스 닷 컴이라고 만들었잖아요. 네, 제가 본 가장 황당한 이름 바꾼 사례 중에 하나인데, 예, 트위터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 사람한테 이름이 각인됐었는데 하루아침에 이름이 엑스 닷 컴으로 바뀌어버렸죠. 어쨌든 예, 기존에도 제가 트위터 클론 코딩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트위터 클론 코딩을 할 거예요. 근데 이름이 X, 이름이 엑스 닷 컴으로 바뀌어서 예, 어쩔 수 없이 엑스 닷 컴 클론 코딩이 됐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이 엑스 닷 컴 너무 그대로 베끼면 뭐하니까 저는 제트 닷 컴을 <laughs> 만들 거예요. 예, 제로초의 Z 따서 제트 닷 컴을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뭐 Z 같은 이미지 이런 거는 제가 또 따로 준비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쓰시면 되고, 클론 코딩을 하실 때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. 클론 코딩의 장단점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요거를 좀 주의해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떤 걸 주의하셔야 되냐면, 일단 클론 코딩 하는 거 있잖아요. 클론 코딩 할 때는 절대 예, 뇌 빼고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예, 뇌, 뇌를 빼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러면 솔직히 그냥 그거는 타자 연습일 뿐이에요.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항상 예, 생각을 하고, 왜 제가 이제 클론 코딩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코딩을 했을까, 이런 폴더 구조를 짰을까, 이렇게 뭐 import export를 했을까, 항상 뇌를 장착하고 예, 보셔야 됩니다. 예, 뇌를 빼고 하면 그냥 코딩쇼를 여러분들은 예, 한 몇 시간 동안 본 셈일 거거든요. 그래서 능동적으로. 그 다음에 제가 이 클론 코딩을 어, 전부 완벽하게 클론을 하진 않았어요. 예, 사실 뭐 완벽하게 클론하는 게 의미가 없기도 하고, 좀 이제 나머지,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고민을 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차원에서, 예, 나머지 좀 완벽하게 따라하지 못한 부분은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이 숙제처럼 예, 해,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클-, 클론 코딩한 결과물을 제발 취업이나 이런 거 할 때 포트폴리오로 쓰지 마세요. 제가 이거 예전에 React NodeBird 강좌를 한, 어, 만 명한테 정도 팔았거든요. 만 명 정도 팔았으면 그 만 명 중에서 클론 코딩한 결과물을 포트폴리오로 쓴 사람도 있었겠죠. 그래서 <laughs> 예, 그래서 아니 뭔 다 트위터를 클론 코딩한 거를 그 포트폴리오로 내냐 이런 그 컴플레인이 있었던 적도 있었어요. 예, 그렇게 이제 한두 사람이 이 클론 코딩 결과물을 포트폴리오로 사용하면 그게 면접관들도 다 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포트폴리오로 사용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배운 기술을 바탕으로 다른 사이트를 다시 한번 뭐 클론 코딩 해보시든지 아니면 어, 여러분 스스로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드시든지 예, 그런데 활용을 하셔야 되지, 여기 결과물을 그대로 다른 데 낸다 그러면 서류에서 탈락하실 <laughs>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어떻게 그 이 클론 코딩한 걸 그대로 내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. 제 강좌뿐만 아니라 다른 그 뭐 frontend 강좌들 있죠. 거기서도 클론 코딩한 거를 포트폴리오로 그대로 내는 사람이 정말 많다고 들었거든요. 예, 그런 거는 면접관들이 다 알기 때문에 예, 웬만하면 이거를 포트폴리오로 그대로 내지 마시길 바랍니다.
네, 제가 그래서 지금 클론 코딩할 때 어, 유의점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, 그럼 반대로 클론 코딩할 때 장점은 뭘까요? 지금까지 말만 들으면 클론 코딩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클론 코딩의 장점, 일단 클론 코딩의 장점은 여기 아주 훌륭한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따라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. 여러분 그 트위터 같은 거 솔직히 채용한다고 하면 트위터 가실 거죠. 트위터 이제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 회사잖아요. 실리콘밸리의 아주 우수한 개발자들이 만든 코드를 여러분들은 그냥 이 개발자 도구에서 예, 스스로 아, 공짜로, 예, 공짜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어떤 네트워크 요청을 보내는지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분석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클론 코딩 한다는 거는 아주 그 훌륭한 소스를 여러분들이 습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첫 번째 장점이고, 예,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같은 거 만들 때 아이디어 잘 안 떠오르잖아요. 맨날 뭔가 포트폴리오를 만들려고 하면 내가 평소에 했던 것만 계속하고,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거 포트폴리오에 잘 못 녹여내는 경우가 많은데, 클론 코딩을 하다 보면 내가 이거 하기 싫어도 억지로 따라해야 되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. 정말 귀찮아서 내가 개인적으로 포트폴리오 만들 때는 잘 안 할 것 같은데 여기에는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새로운 기술들을 습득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포트, 이 클론 코딩, 클론 코딩에서 구현해낸 거는 가능하다는 거잖아요. 예를 들어 뭐 트위터에서 어떤 거를 해서 뭔가를 만들어냈다. 그러면 가능하다는 걸 이 트위터에서 증명을 한 거죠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핑계 댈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얘네도 했기 때문에, 예, 얘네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온갖 시도를 다해서 그거를 똑같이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클론 코딩하는 거는 아이디어가 없을 때, 예, 그것도 되고, 또 내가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그런 강제성도 부여를 하고, 그런 점에서 이제 클론 코딩이 장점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그리고 이런 거 따라 만들다 보면 진짜 따라 만들기 위해서 온갖 시도를 하게 되는데, 그러면서 이런 공식 문서, 넥스트 공식 문서 같은 것도 엄청 잘 읽어보게 돼요. 네. 실제로 저, 저도 이제 이 트위터 따라 만들면서 어떤 걸 제일 많이 했냐면 이 공식 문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 삼 회독을 했어요. 예, 그랬더니 이 공식 문서 내용만 봐도 진짜 엑스 닷컴을 그대로 따라 만들 수 있긴 하겠더라고요. 예, 완벽하게 똑같이는 못 만들더라도 그 동작을 거의 그대로 구현을 해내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공식 문서 좀 이제 같이, 어, 제대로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사실 예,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공식 문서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면 저 없이도 이거 따라 만들 수는 있어요. 근데 보통 제가 이 공식 문서가 있는데도 강의를 듣는 분들의 심리를 잘 알거든요. 사실 이 공식 문서를 읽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긴 한데, 문제는 자신이 이 공식 문서를 제대로 읽은 건지, 그리고 이 공식 문서에서 나온 내용을 내가 이렇게 적용을 했는데 이게 맞는 건지, 그런 좀 확신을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거든요. 음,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.
공식 문서에 있는 내용을 내가 올바르게 적용을 하고 있는가. 예, 그래서 그 점에 초점을 맞춰서 제로초라는 사람은 이 공식 문서를 이렇게 해석해서 예, 이렇게 프로덕트를 만들고 있는데 예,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, 이런 거를 저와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서론이 계속 길어지고 있는데 초반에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강좌를 어떻게 들을 것인가, 그리고 어떻게 해야 더 효율적이게 들을 수 있나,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이번 그 강의에 좀 컨셉을 잡았거든요. 예, 실무적인 거를 좀 어, 따라하기 위해서 예, 요런 phase, 단계, 예, 요런 걸 뒀어요. 예, 이게 실제로 제 강의의 목차가 될 예정입니다. 예, 어떤 거냐면 처음이 첫 섹션이 이거예요. 기획자와 디자이너가 기획서를 던져주었다. 그러면 뭐 해야겠어요? 여러분들은 그 디자인이나 기획을 보고 실제로 그 이 frontend를 어떻게 만들지 고민을 해봐야겠죠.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고, 근데 이게 백엔드 개발자가 저보다 속도가 느려가지고 에이피아이를 아직 못 만든 상황이에요. 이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가장 그 한심한 사람은 백엔드 개발자가 에이피아이를 다 만들 때까지 그냥 손 놓고 있는다. 그리고 나중에 frontend 개발자가 되는 핑계가 있거든요. 백엔드 개발자가 에이피아이를 안 만들어줘가지고 내가 지금 delay가 된다. 그런 핑계가 있는데 사실 요게 어느 정도는 맞고 어느 정도는 아니에요. 이거는 맞거든요. 이거는 그 팩트인 게 백엔드 개발자가 에이피아이를 진짜 완성을 해줘야지 frontend 개발자가 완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살짝 dependency, 선후 관계 그런 게 걸려 있는 건 맞는데 백엔드 개발자가 에이피아이를 안 만들었더라도 그거를 마냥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. 예, 요즘은 frontend 개발자가 에이피아이를 직접 만들거나 아니면 에이피아이를 직접 흉내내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시대거든요. 그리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르, 그렇지 않으면 이게 핑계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백엔드 개발자가 에이피아이를 아직 못 만든 상황인데도 어떻게 frontend 개발을 해야 되는가, 예, 요거를 이제 두 번째 섹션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사실 여기 첫 번째 섹션과 두 번째 섹션에서 이미 엑스 닷컴은 완성이 돼 있을 거예요. 예, 저는 제트 닷컴이라 그랬죠. 그 다음에 이제 백엔드 개발자가 드디어 에이피아이 문서를 주었다. 예, 요, 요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가짜로 만든 에이피아이를 백엔드 개발자의 진짜 에이피아이로 싹 바꿔 끼기만 하시면 됩니다. 실제 frontend 개발도 예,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살짝 보너스인데 백엔드 개발자가 퇴사해버렸다. 그러면 이제 백엔드 개발자가 원래 했던 배포, 배포나 이런 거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 추가하려고 억지로 상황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에 따라서 저희가 같이 만들 제트 닷컴이 어떤 식으로 변화를 할지 요거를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 다음에 이 노션 문서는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노션 문서와 그 다음에 아직 정리가 다 되진 않았어요. 그 다음에 예, 지금 여기 소스 코드가 있는데 이 소스 코드도 결국에 나중에 다른 디렉토리로 바뀔 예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제가 README로 이렇게 쭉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좀 더 보기 좋게 만들어서 예, 이 노션과 깃헙 README를 합쳐서 제가 나중에 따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